오는 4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를 내립니다. 재판의 핵심 쟁점은 지난해 12월 3일 선포된 비상계엄 조치와 그 이후 일련의 행위들이 헌법과 법률에 위배됐는지 여부입니다. 재판관 8명 중 6명 이상이 탄핵을 인용해야 파면이 확정되며 기각 또는 각하 의견이 우세하면 윤 대통령은 즉시 직무에 복귀하게 됩니다. 쟁점은 총 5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당시 한국 사회가 계엄 요건인 국가 비상사태에 놓였는지, 국무회의가 실체 있는 절차였는지가 쟁점입니다. 또한 포고령 1호를 통해 국회와 정당의 활동을 제한한 것이 헌법에 부합하는지도 판단 대상입니다. 이어 계엄군과 경찰이 국회에 투입된 것, 중앙선관위에 군을 투입해 관계자 휴대전화를 압수한 것, 사법부 주요 인사에 대한 체포구금 시도 여부도 주요 쟁점입니다. 헌재는 이들 사유가 중대한 위헌, 위법인지 여부에 따라 인용 여부를 결정합니다. 단 한 건만 중대 위헌으로 인정돼도 파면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최종 판단이 주목됩니다. 기각의 경우 위법성이 중대하지 않거나 입증이 부족하다는 논리가 각하는 절차적 부적법성을 근거로 제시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